정말 힘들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힘내요 대한민국, 사랑해요 영등포. 저는 영등포에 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사실은 힘내요 대한민국, 사랑해요 대한민국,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번 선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처해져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투표가 진행될 수 있을까? 투표율이 과연 정상적으로 나올까? 근데 할 수만 있다면 전 이번 선거야말로 정말 다 나와서 투표해야 되는 선거라고 봅니다. 그만큼 나라의 장래가 어떻게 가야 하는가를 온 국민이 선택해 줘야 되는 그러한 선거. 그래서 그래야만 이 대한민국이 앞으로 어떤 보건체제를 갖출지, 어떤 교육체제를 갖출지, 또 어떤 위기관리 체제를 갖출지, 어떻게 남북관계를 가야 할지, 어떻게 경제를 풀어가고 특히 이런 시대에 민생을 살리기 위해서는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 이런 모든 것이 달려있는 특별히 중요한 선거. 거창하게 이야기하면 1919년 이후에 100년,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이후에 100년 만에 치러지는 100년 만에 가장 중요한 선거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정말 역사를 앞으로 밀고 가는 그러한 선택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